자영업자 최악 사태, 나 돈 못 갚아요. 자영업자 이야기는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계속 지금 나빠지고 있어요. 그게 진짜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자영업자가 좋아져야 경제가 좋아지거든요. 제가 자영업자 이야기를 계속하는 이유는요, 현장 경기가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소비가 일어나는 거고요. 소비가 일어나면 기업이 생산을 더합니다. 기업이 생산을 더하면 고용이 일어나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 경제는 선순환으로 돌아가서 경제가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자영업자가 나쁘다 이러면요, 경제는 악순환으로 돌아갑니다. 그만큼 경기 침체의 골이 깊어지고요. 자영업자들이 나쁘면 나쁠수록 더 경제는 꼬꾸라진다. 그렇게 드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영업자들의 상황 여러분들에게 계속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한번 보실래요? 어떤지? 저축은행의 개인사업자 대출 연체율 현황을 보면요. 사실 충격적이에요. 2024년 4분기가 11.70%입니다. 9년 6개월 만에 최고예요. 9년 6개월. 2015년 2분기에 11.87%였거든요. 10명 중에 1명 이상이 자영업자들은 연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여러분 자영업자 연체 저축은행의 예를 들었는데 제가 왜 저축은행의 예를 들었느냐. 여러분도 알다시피 자영업자는요, 1금융권에서 대출을 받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요 여러분, 저요 집도 있고요, 신용등급도 1등급이에요. 자영업자거든요. 대출 안 해줍니다. 대출 안 해줍니다. 전혀 안 해줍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 저축은행의 개인사업자 대출이 11.70% 올라갔다는 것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최악 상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2024년 3분기에 11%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더 올라가는 거예요. 2023년 4분기 7.63%, 이것도 높은 수치거든요. 사실 7.63%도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런데 11.70%까지 올라갔으니 충격적이죠. 지금 자영업자들은요, 뿔날 대로 뿔이 났습니다. 오죽했으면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한번 보세요. 폐업이라고 이렇게 달면서 그 밑에다가 뭐를 쓰는지, 정치, 정부인들, 당신들 월급에서 기부할 생각은 있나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얼마나 자영업자들은요, 정치하는 사람들을 쉽게 말하면 개같이 생각하는지, 정부 정책 위반자들을 진짜 웃기게 생각하는지 이거를 진짜 모르겠어요. 오죽했으면 당신들 월급에서 기부할 생각은 있나요? 이런 말까지 자영업자들이 쓴다는 것은 그만큼 자영업자들의 상태가 최악이라는 겁니다. 진짜 심각하다는 겁니다. 예, 저는 이것을 보면서 오늘도 여러분 놀랄 따름입니다. 진짜 놀랄 따름이에요. 게다가 저축은행만 지금 자영업자들의 연체율이 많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저축은행은 11.70%잖아요. 2015년 2분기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그런데 카드사, 캐피탈사, 여신전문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3.67%입니다. 3.67%면 2014년 2분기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장난 아니죠? 2분기 이후로 최고치. 게다가 상호금융사, 이게 농협, 수협, 축협, 산림조합, 신협 이런 데를 상호금융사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보면 4.19%예요. 여기도 장난 아니죠. 보험사도 말입니다. 1.46%입니다. 2019년 2분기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자영업자들이 지금 2분기 2금융권에 지금 대출은 진짜 장난 아니죠. 2금융권 전체 연체율, 자영업자들의 연체율은 4.69%예요. 이 정도면 여러분, 나 돈 못 갚아요 이 말이 현실이죠. 그 정도로 심각하다는 겁니다. 사실 자영업자들의 상황을 들여다보면요, 최악의 수순으로 점점 점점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상관이 없는데 경기가 좋아질 기미가 안 보여요. 지금 소비를 그만큼 안 해요. 돈을 안 써요. 지갑을 닫아요. 그러면 자영업자 매출은요, 계속 쪼그라들 수밖에 없고 벌이는 더 나빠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자는 당연히 못 내는 거고 원금도 못 갚아요. 3개월이 넘어서면 이제 신용불량자가 돼버립니다. 그만큼 심각한 게 지금 자영업자들의 상황이고, 제가 최악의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도 현실이라는 뜻입니다. 자영업자들이 좋아져야 우리 경제가 좋아지는데 아직까지 자영업자들이 좋아진다 이런 소리가 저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심각하다. 그 말씀 오늘도 말씀 올립니다.